1049번 집합 x에 대하여 x에서 x의 함수의 개수를 p, 1대1 대응의 개수를 q, 상수함수의 개수를 r을 할 때 다음 식의 값은 그랬습니다. 정의역을 깔고요. 1, 2, 3이 갈 수 있는 가능성들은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1 또는 2 또는 3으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1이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이 각각에 대하여 2도, 각각에 대하여 3도, 자, 이렇게 모두 갈 수 있죠. 이것이 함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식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세 가지 각각에 대하여 세 가지, 세 가지 곱하면 27가지 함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p는 27이고요. 1대1 대응은 자, 일단 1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세 가지죠. 근데 2가 갈 수 있는 가능성은 1대1 대응이니까 앞에 간 것을 제외한 나머지가 될 수 있고, 3이 갈 수 있는 가능성은 앞에 두 개가 아닌 나머지 하나에 대하여 갈 수 있겠죠. 이런 식으로 처음에 3개, 그 다음에 2개, 그 다음에 1개에서 총 6개, 즉 Q는 6이 됩니다. 그리고 상수함수는 1, 2, 3에 대하여 모두 1로 가든가 모두 2로 가든가 모두 3으로 가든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을 수 있죠. R은 3이 됩니다. 그럼 다 더하면 36, 정답은 3번입니다.